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직장입니다. 오늘은 비트파이 선물 거래 대회에 대한 부분을 내용을 공유 드리는 것과 어, 그 다음에 직접 한번 선물 거래 신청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비트코인 차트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한번 지금 해볼 생각입니다. 먼저 비트, 비트파이 선물 거래 대회에 대한 건데요. 음, 이번에 이제 삼 차 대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등록 기간은 십팔 일부터 사월 십팔 일부터 오월 일 일까지, 음, 대회 기간은 사월 이십육 일부터 오월 사 일까지, 음, 약 뭐 한 일주일 정도네요. 그 다음에 보상 순 보상은 아이폰 프로 십사 프로, 그 다음에 천 유에스디티 거래 보너스, 그 다음에 오백 유에스디티 거래 보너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십이 권 안에 드시는 분들에게 대한 상품이 있고, 매일매일 그 수익률 높은 분에게 백 유에스디티 거래 보너스를 지급하고, 선착순 다섯 명에게는, 어, 이십 유에스디티 거래 보너스, 음, 선착순 육에서 육까지는 십 유에스디티 거래 보너스를 지급한다. 등록만 하면 일단 이십 유에스디티 거래 보너스를 지급하고, 데일리 행운의 유저에게는 비에이치씨 치킨, 프라이드 치킨 기프트콘 세트 드리는 거가 있고요. 이십일 일 동안 삼천 유에스디티 이상을 입금하면 육백 유에스디티에 대한 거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뭐 이번 기간 아까 보셨던 대로 선착순 이천 명에 한해서 되는 거고요. 바이빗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다음 뭐 네이트 지메일을 통해서 한국 주류 메일을 통해서 이제 가입을 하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서, 어, 해주시면 되고, 모두 등록이 가능하고 기존과 신규 모두 가능하고, 등록 이후 구글 폼을 제출해서 등록을 해주셔야 된다. 어, 조합하는 게 사월 이십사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에, 보너스를 지급을 한다. 등록하신 분은 어, 기간 내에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 음, 아까도 말했듯이 삼천 유에스디티 이상이면 육백 유에스디티의 거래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 가 있고요. 어, 공식적인 대회에 공식적으로 지금 수익률이 커뮤니티에 계속 지속적으로 공유되면서, 어, 아이폰 프로에 대한 경쟁을 하는 거고요. 어, 포지션 수익률은 화면에 공유 가능하고 대회 기간 내 미리 저장해 놓으면, 어, 꼭 공유하시면 됩니다. 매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화면에 비파이 텔레그램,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공유하고 나머지는 아래 구글 폼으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매일 십 퍼센트가 넘는 화면을 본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는 화면을 본 커뮤니티에 공유해서 선착순 한 명에서 다섯 명에게 이십 유에스디티를 지급하고, 어, 당일 수익률이 높은 백 분에게는 백 유에스디티를 지급하고, 어, 치킨 세트 지급하고, 이벤트 기간에 이십 유에스디티, 어, 거래 보너스 십 유에스디티, 어, 뭐 이렇게 보상들이 좀 있어요. 보니까 음, 십 위권 안에 드는 분들에게 보너스들을 지급하고 있다. 천 유에스디티 이상이어야 어, 선물 계정에서 자산이 천 이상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당첨자는 이벤트 마감 이후 다음날 공지되고 영업일 삼에서 오 일 이내에 보상이 지급된다. 위와 같은 거래 페어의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동시에 열 수 없습니다. 이 규칙은 일반, 음, 그러니까 뭐 유에스디티 달러를, 어, 뭔가 그것만 받아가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 뭐 그런 거겠죠. 어, 어, mainnet에서 피투피 거래를 통해 입금이 가능하고, 이벤, 입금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모든 보상이 보-, 분배될 때까지 유에스디티를 선물 계정으로 이체시켜 놓아야 한다. 기간 내 거래는 거래 보너스 지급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음, 지난 이십일일 날, 이십일일은 입금 당일이 포함된다. 순입금은 이벤트 입금에서 지난 이십일일 출금액, 그러니까, 음, 뭐 빼가면 안 된다는 얘기네요. 입금 보상은 두 번에 나눠서 지급되고, 어, 입금 후 사 일 삼백 유에스디티, 어, 십사 일 이내 출금 기록이 없으면 나머지 보-, 거, 금액을 입금한다. 피투피 거래를 통해서도 통제 전략을 시행한다. 즉 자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 일에서 칠 일 이내는 출금할 수 없다. 정확한 위험 제어 등 자산들을 위해서 달라진다. 어, 동일한 장비와 아이피를 통해서 보상을 받으며 부정행위를 간주하며 플랫폼의 계정을 차단할 권리가 있습니다. 비파이는 본 이벤트에 대한 최대한 해석권을 보유한다. 음, 판단 기준을 본인들이 가져가겠다. 비파이는 백 퍼센트의 투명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용자의 독립적인 콜드 월렛 주소를 제공한다. 음, 서비스를 위해 혁신적으로 노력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죠. 뭐 일단 이벤트를 하는 거고, 어, 이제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저 같은 경우도 계속 이제 그 영상 계속 보고, 어, 투자 계획을 수립하고 뭔가 이제 방향성을 찾아가는데, 이런 대회들도 꾸준히 참여를 해서 좀 자극제가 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폼에 여기 되면, 어, 이게 제 계정이네요. 유아이디. 음, 음, 이렇게 해서 일단 선물 거래 대회 신청을 했어요. 음, 일단 한번 대회는 한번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어, 추가로 어, 음, 비트코인 차트 분석에 대한 거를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뭐 길지 않을 것 같아서. 이게 이제 사월 십칠일 날 제가 블로그에다가 올렸던 내용인데, 어, 비트코인 차트가 제법 이제 급락을 오늘 아까 방금 전에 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분석한 내용은 여기서 이제 일, 에이비씨냐 일, 이, 삼, 사, 오냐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어쨌든 나는 요게 한마디가 끝났다고 본다. 한 그러면 이제 되돌림 구간이어야 된다라고 봤는데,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이제 막 내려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일, 이, 삼, 사, 오냐 아니면 이제 에이비씨냐 어, 를 놓고 expanded flat 형태로 A가 이미 빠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 있다. 아니면 그냥 에이비씨로 가, 가는 것이 더 합리적인 조정으로 보인다. 손절선은 삼만 구백으로 잡고 슛을 들어갔다. 하지만 이만 구천, 아, 이만 구천칠백 수준에서 일단 반절을 했다. 이만 구천칠백, 요, 요 정도 수준에서 반절을 했어요. 그 이후로 본절컷 잡고 가져가겠다. 상승 시그널이 보이는 곳에 대해서 롱을 고민해 보겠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지금 뭐 주-, 중간중간에 이제 글을 좀 올려드리긴 했는데, 일단은 지금 차트입니다. 어, 이게 아까 그 구간이죠. 저는 지금 이게 이제, 어, 한 시간으로 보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파동으로 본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음, 이 구간에서, 음, 피보나치가 어떻게 나오냐 이거예요. 결국 피보나치가 지금, 어, 삼팔이가 삼팔이 이만 구천, 이만 구천, 어, 삼백이십구, 그 다음에 영 점 오가 이만 팔천팔백 정도 수준이죠. 거의 뭐 이만 구천삼백이면 거의 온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지금 현재 구간이 이만 구천이죠. 이만 구천삼백을 살짝 넘어섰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삼팔이를 찍고 넘어섰네요. 여기가 삼팔이네요. 여기가 삼팔이는 넘어섰고 영 점 오를 갈 거냐 이 문제죠. 요게, 어, 요게 지금 어, 요 지금 A파동 내려간 거에서 확장되는 그림이 얼마나 되느냐예요. 그거는 지금 일 대일 구간, 그러니까, 어, 요, 요렇게 내려간 거에 대해서 올라간 거죠. 이만 팔천육백, 이만 팔천육백 정도 수준이고, 음, 수준까지 내려가면 이게 지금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네, 육일팔까지 가면 여기까지 이만 칠천오백팔 정도 되겠죠. 일단 여기에서, 어, 사실 여기 내려왔을 때 어떻게 계산, 거, 거래를 하냐면 이걸 다섯 개가 마무리됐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 그래서 정리, 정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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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이거에 영 점 오 구간에서 영 점 오, 영 점 오 한 요, 요, 요 구간 한 이만 구천팔백칠십, 이만 구천팔백부터 어, 여기까지 삼만, 삼만 이백팔십 정도까지, 어, 숏을 계속 모았어요. 숏을 계속 모아가지고, 어, 이제 올라가 자고 일어났더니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laughs> 네. 여기서 내려와서 거의 본절보다 살짝 손절 치수 정도쯤에, 음, 전체를 털었습니다. 전체를 털고, 어, 지금 없어요. <laughs> 없고 이만큼 빠져, 빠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롱 진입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어, 일단은 그런 상태고, 음, 일단 지금 현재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글쎄요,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보이긴 해요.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그래서 이게 끝난 거일 수 있겠지만 일단 여기서 내린 거에 대한 일 대일 확장까지는 가주는 게 이상적이지 않나. 음, 한 그러면서 여기에서, 어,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생기면 깔끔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서 상승 divergence가 생기면 괜찮겠다고 보는데 에이비씨 안 이뻐요. 차트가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인 것 같은데 에이비씨로 그냥 쫙 빠진 거죠. 그러고 어, X, 어, 오팔오 안 보여요. 오팔오 안 보이면, 음, 이런 느낌도 가능하죠. 이렇게 이게 에이비씨가 어려워요. 그래서 막 해석이 너무 막 자유로워. 그리고 L, 이, 이 오팔로 빠지면 이렇게 해서 요게 되는데 에이비씨로 이게 끝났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만 팔천칠백 수준에서, 어, 상승 divergence가 됐든 뭔가 시그널이 나왔을 때 투자를 고민해 볼 계획입니다. 네, 이상입니다.